할렐루야, 하나님의 꿀벌 한승삼 목사입니다. 아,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인데요. 음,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는 이 한 주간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에 충만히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은 민수기 이십 장 십칠 절 말씀인데요. 청컨대 우리에게 당신의 땅을 지나가게 하소서. 우리가 밭으로나 포도원으로 지나가지 아니하고 우물물도 마시지 아니하고 왕의 큰 길로만 지나가고 당신의 지경에서 나가기까지 왼쪽으로나 오른쪽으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이 말은 모세가 에돔 왕에게 사신을 보내어 전하는 말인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려면 에돔을 관통하는 그 왕의 큰 길을 지나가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에돔 왕에게 그 길을 내달라고, 허락해달라고 간청을 하는 것이 오늘 말씀의 배경입니다. 얼마나 모세가 에돔 왕에게 간정, 아, 간청을 하는지, 아, 에돔이 누구죠? 에서가 그 조상이었었죠. 그리고 에서의 동생 야곱, 우리가 야곱 아닙니까? 야곱의 조상 후손들 아닙니까? 하며 그렇게 친밀성을 또 언급할 정도로 모세의 그 간절히, 간절함이 묻어 있습니다. 또요, 자신들이 그 조상들도 애굽에 내려가서 애굽인들에게 학대를 당했다. 그리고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그 소리를 들으시고 이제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내신 거라고, 이제 뭔가 우리의 처지를 좀 헤아려라, 불쌍히 여겨라, 그리고 좀 길을 내달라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이 땅을 지나갈 때 절대로 포도원으로도 지나가지 않고 우물물도 마시지 않고 왕의 큰 길로만 가겠나이다. 그 당시 이 왕의 큰 길, 이 킹스웨이는요, 음, 그 고대 근동에 아, 무역로로 활용되는 정말 누구나 다 아는 에, 그러한 지름길이자 그 북쪽과 남쪽을 아, 관통하는 에, 그러한 중요한 아, 무역로였었던 것이죠. 이 길, 이 출애굽 당시에도 이 에돔을 관통하는 이 길을 이 가나안 땅으로 가기 위해서 가야 하는 여정이었는데요. 이 길을 이제 가게 해달라는 이 모세의 간청.
에, 에서의 그 후손들, 에돔 족속들이요, 우린 야곱의 아우의 그러한 민족들인데 잊으셨습니까? 길을 좀 내주십시오. 이러한 간청에도 불구하고 에돔 왕은 그 모세의 그 청을 이런 지하에 거절합니다. 너는 우리 가운데로 지나가지 못하리라. 내가 칼을 들고 나아가 너를 대적할까 하노라. 이 말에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모세와 하는 수 없이 발길을 돌이키게 됩니다. 그리고 그들은 거기를 떠나서 이제 호르산이라고 하는 곳에 도착하는데요. 오늘 성경 말씀 본문에 보니까 거기서 아론이 죽게 되는 그런 내용이 나와요. 아론이 죽게 되는 이 내용을 굳이 왜 언급했을까? 저는 오늘 이 말씀을 나누고 싶은 것입니다. 에돔의 왕이 이런 지하에 거절한 모세의 간청, 그리고 아론의 죽음. 근데 아론의 죽음이요, 민수기 삼십사 장에 또 나와요. 거기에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론이 호르산에서 죽을 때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 사십 년째 오월 초하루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정탐꾼 보고로 인한 광야의 사망 선고 사십 년 기억하시죠? 하나님께서 화가 나셔서 내 말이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행하리라. 정탐한 날 사십 일에 그 하루를 일 년으로 삼아서 사십 년을 광야에서 방황하며 유리, 유리하는 자가 될 거라고 하는 것. 아, 이 말씀을 보니까 생각나는 건데, 이럴 거면 정탐을 사십 일 하지 말고 한 이십 일 정도 짧게 했으면 어땠을까, 그런 아쉬움이 들, 들기도 하는데요. 어쨌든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모세가 에돔 왕에게 길을 열어달라고 간청할 그 시기, 그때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광야 사십 년의 형기가 아직 다 차지 않았던 시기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론의 죽음을 그 시기를 통해 우리가 그것을 짐작하고 유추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꿀벌 가족 여러분, 때로 하나님께서 오늘 내가 가고자 하는 길, 또 내가 원하는 기도, 그것을 막으시고 응답하지 않으실 때가 있는데요. 지금은 왜 이런 일이 내게 생기는지 내가 알 수 없지만 사랑하는 우리 꿀벌 여러분, 내 삶의 주관자이시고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는 하나님께서 그 이유를 내게 깨닫게 해주실 때가 옵니다. 아, 그때 그래서 그랬구나. 아, 그런 이유가 있었구나. 하나님의 섭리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하나님이 그렇게 하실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깨닫는 날이 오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응답되는 기도에만 우리가 감사해야 될 것이 아니라요, 응답되지 않아도 감사해야 할 줄 믿습니다. 응답받지 못해도 낙심하지 말아야 될 것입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겸손하게 하나님의 때를 기다릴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오늘 에돔 왕에게 가나안 땅을 향한 그 왕의 대로를 열어달라고 한 그 모세의 간청을 하나님께서 에돔 왕의 마음을 강팍게 하사 그리로 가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신 것은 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때가 있고 하나님의 시기가 있음을 하나님 모세는 그것을 깨닫지 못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에 기도가 응답되었을 때도 감사하지만 내 기도가 막히고 응답되고 바라는 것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할지라도 겸손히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을 기다릴 줄 아는 이 포스트 코로나 시대 주의 종들, 겸손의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